이거 뱅크먼 아저씨 엄마가 이거 미래를 본 거다. 이름이 씨, 이 아저씨가 전 세계적인 뱅크런을 일으켰지. 그걸 어머님이 알고 뱅크먼이라 지었나?
얘도 유대인인가요? 잘 모르겠네.
유대인인지 모르겠네. 하여튼 이 아저씨가 뱅크런을 일으켜가지고 아지에게 피해를 줬지. 이 아저씨 때문에 나 힘들어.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아저씨가 뱅크런을 냈어요. 근데 이거를 보고 웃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네.
아, 이 조직 개진 아니냐, 이거는?
와, 권도형 아저씨가
얘는 낄낄빠빠를 못해.
이거 보고 웃고 있더라고. 진짜 낄 때 끼고 빨 때 빨야 되는데
야, 근데 얘는 왜 아직도 못 잡는 거야?
저도 몰라요. 좀 일 좀 했으면 좋겠어.
아니, 이렇게 SNS를 활발하게 뭐 이제 커뮤니티를 이용하는데 왜 못 잡는 거야?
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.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걔 지금 잘 먹고 잘 살 거 아니야. 남들 피눈물 나게 하고.
그쵸? 자기 딸내미 루나랑 잘 살고 있겠지. 하여튼 그래가지고 우리의 권도형 아저씨가 한 말씀 하십니다. 뭘 보고 한 말씀 하시냐? 자, FTX 사장인 샘 뱅크런 아저씨가 시장 조작에 대한 조사를 받는다고 합니다. MM 작업 관련된 조사를 받는다고 해요.
네네.
그래서 이 기사가 뜨자마자 아, 깔깔깔 기분 좋아하면서 권도형 아저씨가 이 기사를 스크랩해서 올립니다.
미친놈이네. 너나 잘해, 이 새끼야.
어제 올렸어, 심지어.
와, 진짜 이 새끼는 진짜.
자기는 조사 안 받을 줄 알지. 저 새끼도 빨리 데리고 와서 조사받아서 태형을 해, 태형을 때려야 됩니다. 대한민국의 저 아저씨 때문에 피해자가 얼마나 많은데. 하여튼 다른 사람이 조사받는다고 해가지고 지금 깔깔거리면서 이제 뉴스 기사를 스크랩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풀어 나갑니다.
근데 뭐라고 그랬어, 이놈?
야, 이거 샘 뱅크런 아저씨가 우리 UST 해가지고 우리 폭락하게 만들었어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알라메다 리서치가 루나코인 공격해서 루나 망한 거야
아, 사실은 자기가 잘못한 게 아니라 빠마머리가 나를 공격해서 우리가 망한 거다.
라고 이제 조사가 제대로 됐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.
얘가 공격해서 얘가 우리가 망한 거기 때문에 다 얘 탓이다.
그렇지?
이게 무슨 논리지? 그러니까 얘가 다 저지른 거다. 나는 죄가 없다.
이게 문제 많은 친구가 다른 문제 많은 친구한테 야!
아,
내가 쟤 때문에 담배 폈어. 쟤가 담배 알려준 거야. 라는 느낌으로 책임을 전가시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한 말씀 하세요. 야! 샘 뱅크먼! 너 이번에 조사 들어가지? 이 조사에 대한 결과가 어둠 속에서 행한 일이 빛을 발하리라. What's done is darkness will come to light. 하면서 정의는 이긴다!
야, 무슨 애, 너 무슨 RPG 게임 아니야?
갑자기 정의는 이긴다를 외쳐요.
그래, 정의는 이긴다! 너도 악이잖아. 어둠 속에서 어둠이 있는 거야, 이 새끼야. 어둠과 어둠이 맞붙으면 안 보여.
그러니까 얘 시꺼먼 친구가 옆 친구 보고 야 네가 더 시꺼멓다 이 새끼야 하면서 아 까까까 하면서 웃고 있는 게 아닌가.
어둠이 어둠이 어둠을 어둠이 삼키는. 야, 엑스칼리버 하나 가져와라.
엑스칼리버요?
네, 나 오늘 이 세계의 용사가 될란다.
나의 빛나라 나의 이 뽑아왔습니다.
이 세계의 용사가 돼야 되네. 이럴 땐 용사가 필요하거든. 그 마왕과 마왕이 맞짱 뜰 때 옆에서 용사가 나타나갖고 둘이 힘을 빠졌을 때
엑스칼리버? 오케이 오케이. 그렇지.
무슨 어둠 속을 향한 일이 빛이 어둠과 빛을 얘기하고 있어.
그렇죠. 혼나야 됩니다. 그래서 도건 아저씨가 오랜만에 SNS에다가 샘 뱅크만 아저씨 잡혀가지고 이제 정의는 승리한다라고 외치는 이 모습을 보고 와, 권도형 아저씨가 안 잡히는 것도 레전드고 아직까지 SNS에서 뭐 정의는 이긴다라는 말하는 것 자체도 레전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자, 이 새끼 동산? 잘 모르겠다.
하여튼 이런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.